네, 로지브라더스는 우리 아이들의 내일의 코딩적 사고의 힘을 길러줄 수 있는 서비스 코모, 그 다음에 코드모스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고요. 사실 전직 초등 교사부터 해서 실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이런 개발자, 그 다음에 게임 디자이너들이 모여서 만든 에듀테크 전문 벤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의 사고력이 가장 중요한 시기인 유아동 때부터 초등까지 이 부분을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요. 만 5세부터 18세 정도까지의 사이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코모란 서비스가 있는데요. 이 코모란 서비스는 실제 아이들이 익숙한 이런 명작 동화 기반의 스토리텔링으로 진행이 되고, 명작 동화 속 주인공들이 겪는 문제들을 직접 코딩으로 한번 해결해보고 체험해보는 서비스가 바로 코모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초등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실행할 수 있는 블럭 코딩의 메인으로 기반으로 한 코드모스라는 서비스인데요. 5가지 컴퓨팅 사고 영역, 즉 문제 해결 과정에 필요한 사고들을 기반으로 한 블록 코딩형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이들이 쉽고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이런 게임 기반으로 된 부분이 가장 핵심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. 실제 아이들이 게임처럼 접근하기 때문에 부담이 없다. 그리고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고 몰입할 수 있다는, 그래서 궁극적으로 자기주도적으로 학습을 해 나갈 수 있게끔 커리큘럼이나 이런 시스템이 구성이 돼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또 이뿐만이 아니라 실제 저희가 이 학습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수집한 데이터로 아이들에게 추후에 맞춤형 학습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돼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현재 저희 서비스가 지금 이제 아이들한테 많이 진출이 돼 있는데요. 근데 B2B 방식으로 진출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교육기관을 통한 서비스라든지 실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저희가 B2C에서도 고객들이 직접 저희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게끔 지금 적극적으로 이제 홍보에 나설 계획이고요. 그다음에 하반기쯤에 이 현지화 서비스를 가지고 해외에도 영어 버전이나 중국어 버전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게끔 서비스가 진출 계획에 있습니다.